PARK JUNGMIN 씨, 정해인 씨, 염정아 씨, 그리고 최정열 감독님께서 무대 위로 나오셨습니다. 자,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자리해 주시죠. 오늘 그리고 아쉽게도 함께 하지 못하시는 우리 마동석 씨가 <laughs> 영화 촬영 일정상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비주얼 등신대 두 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영화 시동에서 상필, 의욕만 앞선 반항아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PARK JUNGMIN 씨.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저희 영화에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영화에서 매를 부르는 어설픈 반항아 택일 역할을 맡은 박정민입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염정아 씨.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매를 부르는 반항아 택일의 엄마 역을 했고요. 전직 배구 선수 출신의 엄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아하십니다, 오늘. 예.
그다음에 배우 PARK JUNGMIN 씨께 질문 드릴게요. 그 PARK JUNGMIN 씨가 평소 펭수 좋아한다고 여러 번 언급하셨는데 공교롭게도 그 시동을 제외한 타 경쟁자들이 펭수랑 협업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아쉬움은 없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PARK JUNGMIN 씨. 좀 아쉬운 수 있거든요.
네.
펭수 워낙 팬이시잖아요. 예.
아니에요. 진정한 팬이라면 그런 거에 실망하지 않습니다.
아.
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제가 태국에서 촬영을 하다 왔는데 태국에서 그 소식을 듣고 더 좋아해 줘야 되겠구나.
네. 아,
내 사랑이 모자랐구나. 제 자신을 반성하고 그가 오지 않는다면 내가 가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찐팬의 마음으로 그를 기다리고 있죠.
정말 찐 팬이군요. 예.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펭수에게 한마디.
펭수야, 100만 구독자 축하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한다고 들었어. 꼭 챙겨볼게. 축하한다.
아, 펭수의 모든 스케줄을 알고 있는 우리 PARK JUNGMIN 씨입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예.
네. 진정한 팬으로서의 모습, 항상 응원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태국에서도 항상 영상을 올라오자마자 챙겨보고 댓글도 달아가면서 그에게 항상 희망과 어떤 이런 힐링을 얻기 때문에 저도 사랑을 줘야죠.
네.
네.
아, 정말 너무 멋지네요. 예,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를 보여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이번에는 왼쪽으로. 자, 올 겨울 웃음과 유쾌함이 넘치는 영화 시동 파이팅! 네. 이것으로 시동 제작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최정열 감독님, PARK JUNGMIN 씨, 정해인 씨, 염정아 씨 감사합니다. 네, 아래쪽으로. 네.
네, 영화 시동은 공감대 높은 스토리, 배우들의 신선한